냠냠냠냠. 엄마가 일어나 후. 엄마가 일어나 후. 엄마가 일어나 후. 잘 잤다. 우리 따라, 따라. 점점점. 집에 아무도 없었다. 또 심야 아파트 보러 간 거 아니야? 어, 진짜. 일단 요리해야겠다. 탁탁탁. 요리 중, 요리 중. 으아! 사인 받았다, 예. 사인, 사인, 사인. 사인, 예. 엄마, 열어주세요. 열어주세요. 알겠어. 오예, 오예. 다. 엄마, 나 심야 아파트 사람 사인 받았어. 어, 알겠어. 생각나야지. 오케이. 사인을 넣어야지. 넣어야지. 으차. 으차, 넣었다. 엄마는 모르겠지. 밥 먹어라. 네, 지금 가요. 히터. 밥 주세요. 그 밥이 완성. 다 주는 중. 탁, 탁, 탁. 버스가 바뀌었다. 밥 먹 중인데. 탁, 탁. 엄마가 요리 중. 탁, 탁, 탁. 밥이다. 오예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또. 냠냠냠냠냠냠.
냠냠냠냠. 아, 다 먹었다. 참. 몇 버릇은 보러 가야지. 랄랄랄랄라. 버스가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. 일단 간천으로 꺼내고, 여기다. 내 방 둬놔야지. 벌써 여기 왔음. 벌써 순간이동이나. 여기 내 침대에다가 숨겨놔야지. 이불에 이불 숨겨놔야지. 가서 놀아야지. 이제 놀아야지. 노는 중. 책 봐야지. 이제 요거 책 봐야지. 으쌰. 놓고 이제 책 읽어야지. 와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. 엄마 책 읽을게요. 어, 그래. 책 고르는 중. 책? 네, 가서 읽어봐야지. 으차, 책을 왜 이렇게 보냐. 여기에 토끼책 벌려가지고 이렇게 놔서 보여주지. 토끼는 가서 놀았다. 근데 거북이랑 시합했다. 그래서 토끼가 이긴 거 아니고 점점점 그런 게 아니고 토끼가 잘못해서 거북이가 이겼다. 그래서 토끼는 토끼한테 말해줬다. 거북이가 그래도 잘했어, 토끼야. 알겠어, 고마워. 이제 토끼는 거북이하고 친해졌다. 재미없네.